국가 공동체를 위해서 특별한 희생을 치른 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상응하는 특별한 보상과 예우를 해야 우리 국가가 위기에 처했을 때, 우리 공동체가 위기에 처했을 때 또 다른 우리 희생 헌신하실 분들이 나타나십니다. 안타깝게도 우리 대한민국 현대사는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우리 국가 구성원들을 위해서 모든 것을 바쳐 희생한 분들에 대해서 지나치게 소홀했습니다. 아주 많이 들리는 얘기로 독립운동하면 3대가 망하고 친일하면 3대가 흥한다, 이런 얘기가 회자되겠습니까? 이제는 그러지 말아야 되겠죠. 그게 독립운동이든 6.25 참전이든 국가의 명령에 의해서 외국 전쟁에 참여한 것이든 우리 국가 공동체의 존속 그리고 우리 국가 구성원들의 더 나은 삶과 안전, 생명을 위해서 희생하신 것에 대해서는 우리 국가 공동체 구성원 모두가 특별한 관심과 애정으로 상응하는 보상을 하고 예우해야 우리가 문화 높은 선진 대한민국으로 인정받을 수 있을 겁니다. 각별한 관심과 보상 예우에 필요한 조치들을 해 나가려고 합니다. 많은 의견들을 주시고 여러분께서 소외감이나 또 섭섭함을 느끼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